짧지만 열두 시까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준비한 강의를 시작할 텐데요. 그 전에 선물 공세부터 제가 퀴즈를 낼 거예요. 말로 이겨라. 예, 예. <laughs> 전혀 예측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laughs> 자, 아, 따뜻한 말로 이겨라. 저 책의 저자는 누굴까요? 얼마나 강사를 예우하셨어요. 거의 영화배우 수준으로 저를 보신 겁니다. 그쵸? 예, 우리 소장님 또 닮았어요. 이거는 진짜 오랜 그 공직생활에서 온 연륜이죠. 이런 멘트는 닮았어요. 제가 아나운서가 되려고 했을 때 뭐가 제일 문제였을까요? 사투리. 사투리 겁나 본데 어찌냐고. 지금은요, 아나운서를 꿈꾸는 친구들은 대부분, 근데 그게 일, 이 년 준비한 걸로 완전히 표준어 구사가 되느냐, 이게 문제죠. 평소에는 문제가 없는데 이제 좀 돌발 상황이 벌어졌을 때. 예, 안녕하십니까, 홍길동입니다. 네, 오늘 광주와 전남지방의 날씨 전해주시죠. 네, 오늘 광주와 전남지방은 맑으나 차차 흐려져서 밤에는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내일의 날씨는 어떨까요? 여기까지 했는데 갑자기 전화가 뚝 끊기면서 뚜뚜뚜뚜뚜뚜뚜 이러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왜 어찌까해? 완전 달라지는 거 있죠. 그래가지고 우리 식구들한테, 야, 너희들 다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 올해부터 우리 집에서 송편을 만들어 먹는 일은 없어. 요새 세상 누가 송편을 집에서 만들어 먹는다냐. 너희들 맛 있네 없네 하는 것들은 입을 다 짝 찢어버려갖고 너희들 시끄러, 조용해, 그냥 퍼먹어 이러면서. 그러니까 내가 그들의 언어에 맞췄더니 누가 편해졌어요? 내가 편해지더라고요. 내가 상대방에게 먼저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일이 이상하게 순조롭게 돌아가요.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재취업이나 구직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이야. 그쵸? 그러면 어, 내가 거기에 가고 싶은 어떤 조직이 있어요. 내가 거기에 맞춰야 될까요? 그쪽 사람들이 나에게 맞춰야 될까요? 당연히 내가 맞춰야 되겠죠. 그러면 어느 조시, 조직에서든지 원하는 상이 있어요. 그쵸? 그게 어떤 사람들이냐면 소통이 잘 되는 사람들. 저는요, 제 인상이 엄청 좋은지 알았어요. <laughs> 그래갖고 제 좋은 줄 아니까 사람은 자기를 그렇게 모른다니까요. 나만 좋은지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강의 가가지고 어느 날 이제 제가 강단에서 좋은지 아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이제 거기는 이제 여대생들 대상으로 강의를 하는, 여러분 제 첫인상이 어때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좋아요. 당연히 이럴 줄 알았는데 괜히 물어봤어요. 분위기가 쫙 가라앉았어요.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어, 이건 뭐지 싶어가지고 아, 제 첫인상이 어떠냐고요. 그랬더니 또 조용히 아, 솔직하게 말씀해 보세요. 그랬더니 요즘 애들 솔직하고 쿨하잖아요. 어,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그러더라고요. 예, 그럼요. 하세요. 그랬더니 어, 까칠해 보여요. 그리고 이제 불쌍했는지 한쪽에서 어, 굉장히 캐리어 우먼처럼 지적으로 보여요. 위로가 되질 않더라고요. 그러고서 이제 제가 아, 내 이미지가 그렇구나. 아, 내 이미지가 그렇구나. 그런 사람이 강의를 하면 되겠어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제 표정을 관리를 해야 되겠다. 이제 몸에 배웠기 때문에 제가 예, 어서 오세요. 그러고 이제 이 사람 헐레벌떡 막 왔잖아요. 예, 몇 층 가십니까? 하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이 아저씨가 나를 위아래로 보더니 사 층. <laughs> 엘리베이터 걸린 줄 알았나 봐요. 예. 그리고 사 층에 도착해서 문이 열리니까 딱 내려가요. 에라, 끝까지 하자. 그러고 안녕히 가십시오. 인사 딱 하고. 그리고 저는 내려서 계단으로 삼 층으로 걸어왔어요. 저도 모르게 몸에 배인, 결국은 내가 하는 말에 따라서 나에게 돌아오는 곡이 양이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진리를 가지고 여러분이 여러분이 하는 말을 다스리고 상대에 대한 내 표정과 태도를 다스리면 어디서든지 여러분은 환영받는 인재가 되실 겁니다. 아시겠습니다.